안녕하십니까, 작심하루입니다. 오늘은 구월 십칠일 추석 화요일 데일리 running을 나왔습니다. 그럼 오늘도 활기차게 파이팅! 오늘은 제가 일 년 동안 달리면서 느낀 점을 살짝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먼저 일 년 동안 끝까지 봐주셔서 또 저와 같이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일 년 동안 달리면서 느낀 점은 어떤 페이스가 와도 제가 흔들리지 않고 나만의 페이스에서 모든 일들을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이 살짝 올라간 걸 느낍니다. 달리기 하기 전에는 항상 전전긍긍하고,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, 저거 어떻게 해야 되지, 내가 할 수 있을까, 이런 생각과 몸이 막 허둥, 허둥지둥 이렇게 움직였다면, 달리기를 시작하고 난 뒤부터는 나만의 멘탈과 스피드를 잡을 수 있어서 약간 그런 면에서 정말 많이 좋아진 걸 느끼거든요. 남들과 비교를 하게 되는데 이 면에서도 항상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풀코스다. 먼저 가라고 해라. 난 나만의 스피드로 쭉 피니시 라인까지 도달하겠다. 이런 마인드가 생겨나서 뒤에 처져 있지만 따라붙을 수 있는 힘이 생긴 것 같아서, 아, 이런 점이 정말 많이 좋아졌다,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 두 번째 달라진 점은 제가 작년에 비해 몰라보게 건강해진 케이스입니다. 일 년 동안 꾸준하게 running을 했더니 무려 십사 킬로그램라는 몸무게를 감량하게 되었고,
The night's young and it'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
무엇보다 지방간이 안 좋아서 시작한 running이었는데 지방간도 정상 수치로 딱 올라온 케이스거든요. 그래서 이런 점이 달라진 점이지 않나 생각이 들고, 요번 추석에서도 저희 이제 오랜만에 가족분들을 만나는데, 와, 얼굴, 얼굴색이 진짜 좋아졌다, 건강하다, 무슨 운동하냐, 이런 말들이 저 어깨를 막 이만큼 올라가게 하고, 아, 유지해야겠다. 그리고 무엇보다 작년에는 어, 살 좀 빼야겠는데? 이런 소리를 들으면 제 스스로 우울감에 빠지거나 약간의 무기력한 이런 증상들이 있었는데, 지금은 오히려 긍정의 말을 듣느니 더 당당해지고 활력을 얻고, 그래 내일도 달려야지, 그렇게 움직이게 만드는 하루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세 번째 달라진 점은요, 그 달리기를 통해서 새로운 인맥들이 많이 생겼습니다. 무려 이천 명이라는 새로운 인맥들이 생겨났고요. 그래서 제가 작년에 그 추운 겨울에 외롭게 running 했을 때랑은 정말 많이 달라졌다고 생각합니다. 이 탄천에서 뛸 때도 서로서로 화이팅 해주고 응원해주시는 분들이 많이 늘었고, 특히 대회장 갔을 때, 아, 그때가 가장 행복하긴 합니다. 정말 힘들 때잖아요, 대회는. 근데 거기서 활기차게 파이팅! 이런 말 한마디가 한 발자국을 더 움직이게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이게 작년에 비해서 가장 큰 달라진 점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 대신 단점도 조금 있거든요. 제가 일 년 동안 아침마다 이렇게 영상을 편집하다 보니까 더 이상 할 말이 없을 때가 정말 많아요. 그래서 같은 내용을 중복적으로 올리기도 하고 많이 미숙하지만 그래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오늘도 이렇게 running을 마쳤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내일 또 달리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내일 만나요. 안녕!